5,000년 동안 한 1,000여 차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철우지사는 27일 취임 1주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첨단 국가산업단지와 글로컬 대학 예비지정 전국 최다 선정, 투자유치 11조 4천억 원 달성에 대해 밝혔습니다.
그러다 보니 북에 사람 다 없어지고 세종시 모두 선정되어 전국 최하로 효과가 22조 원. 지난 1년간 민간 투자도 11조 4천억을 유치하여 국가 전략 산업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에만 4조 7천억 원, 반도체에 3조 원의 투자가 있었고 SK 최태원 회장은 지난 2월 5조 5천억에 달하는 반도체 추가 투자를 약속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경북은 민선 7기부터 50조 원에 달하는 투자 유치를 통해 전국에서 가장 많은 10개의 배터리 생산 공장을 가진 곳이 되었고 SK, LG, 포스코, 한화, 도레이, CNGR 등 국내외 대기업이 투자하는 지역이 되었으며 이제 철강과 전자산업을 넘어 배터리, 반도체, 바이오와 같은 4차 산업이 경북의 주력 산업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지난 정부 탈원전의 근원을 극복하고 까지 체결해 기대감을
국정 목표 중 하나인 지방시대에 경북이 최고의 성과를 냈고 교육 부문에서는 전국 최다인 4개 대학이 글로컬 대학 예비지정 선정과 대학 혁신에 대해 말했습니다.
아울러 민선 8기 시작부터 우리 합신하여 인력이 경기도 정상화를 135. 민간의 투자를 지역 발전에 연결시키기 위해 대학 혁신도 가장 먼저 시작했습니다. 인재 양성을 통한 지역 발전 생태계를 구축하는 정부의 라이즈 시범 지역으로 가장 먼저 지정되었으며 글로컬 대학도 전국 최다인 4개 학교가 선정되어 포스텍은 물론 한동대, 안동대, 경북도립대도 세계 속에 경쟁하는 대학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경북이 대선 공약으로 요청했던 신한울 1호기 준공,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의 현실화와 차세대 원전 SMR 추진에도 한 발짝 더 나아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정부 탈원전의 근원을 극복하고 국가 에너지 전략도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신한울 1호기 준공과 최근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는 원전 생태계 복원의 신호탄이었습니다. 문무대왕과학연구소와 SMR 특화산업단지 유치는 미중러 등 강대국이 이끄는 630조 원에 달하는 세계 SMR 시장에 도전장을 던지기 충분하다고 생각되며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국빈 방문을 계기로 SMR 분야에서 미국과 협력을 강화하는 양해각서까지 체결하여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북 민선 8기 준비위원회에서 제안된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의 현실화된 성과와 경북이 산업 생산시설과 최첨단 IDC 등의 유인 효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민선 8기 시작부터 줄곧 주장해온 KTX 요금처럼 전기요금도 거리에 따라 다르게 부과가 될 수 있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의 법적 근거도 마련하여 전국에서 세 번째로 전력을 많이 생산하는 에너지 생산지로서 주도권도 확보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각종 재난 상황에서의 위기 극복 능력에 대한 성과도 밝혔습니다.
위기관리와 재난 대응 능력을 확대하여 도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도 성실히 수행하였습니다. 힌남노로 완전 침수된 포스코는 대용량 방사포까지 동원하면서 민간군이 합심하여 1년이 걸려도 어렵다는 정상화를 135일 만에 만들어내는 기적을 보였고, 봉화 광산의 매몰 사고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여 감동의 생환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초대형 산불의 교훈으로 119 산불 특수대응단을 만들어 원래 모든 산불을 24시간 내에 진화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이철우지사는 경북이 수십조 원이 넘는 대형 국책사업의 진행을 계획하고 있고 남은 3년간 발로 뛰는 경북도정을 약속했습니다.
여왕이 타이완을 방문해서 이 코리아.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앞으로 최소 10년간 대구 경북 일원의 공항과 원전건설, 신규 산업단지 개발, 그리고 그와 연결된 도로철도망 등 수십조 원이 넘는 대형 국책사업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지난 연말에 경북은 될 수밖에 없는 땅이라고 믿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강한 믿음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창의력으로 무장하고 앞으로 3년도 발로 뛰는 경북 도정이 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